저는 제가 유튜브를 일 년 동안이나 하게 될 줄 몰랐어요. 왜냐면 중간에 포기하게 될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솔직히 한 분이 계속 여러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존나 못생겼네 라고 돌려까기도 하고 넌 사회에서 필요없는 존재야 라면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의뢰 눈물을 흘리거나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. 저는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. 그래? 니 년이 죽나 내 년이 죽나 두고 보자 하면서 니 년이 죽기 전까지는 절대로 방송 안 끝낸다고, 방송을 니 년이 죽은 후에도 계속 할 거라고 막 그런 마음으로 독하게 마음먹고 방송을 했더니 어느덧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제가 그렇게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거든요. 어, 이쁜 편도 아니고 이건 쌩얼이거든요. 이쁜 편도 아니고 어, 날씬한 편도 아니에요, 저는. 그래서 뭐 유명해질 리도 없고, 하지만 유명인 편에 비해서 조회수가 좀 많아요. 제가 좀 높아요. 지금 한 이십오만 나가고 조회수가 또 다른 하나는 또 영, 채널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 채널은 폐업했어요. 제가 비밀번호 까먹어가지고 개, 그 뭐지? 들어가는 과정을 까먹어가지고 제가 못 들어가고 있어서 그렇지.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요. 그게 한 팔천육백사십 명인가 구독자가 있고요. 어, 한 조회수가 굉장히 높아요. 일 년 동안 쌓은 거에 비해서 좀 많죠? 구독자도. 일 년 동안 조회수가 삼백칠십일만 구천백 땡땡 회거든요. 뒤에 거는 못 봤어요. 그 정도인데, 어, 그 정도면 인기 있지 않나요? 갈 텐데요. 저는 구독자가 만 명이 안 되거든요. 만 명 되기 전에 제가 때려치우고 <laughs> 원래는 금방금방 때려치우는 성격이 있어요. 다이어트도 삼 일하고 때려치고 삼 일하고 때려치고 무엇이든 오래 간 적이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오래 했죠. 한 일 년 정도 했죠. 다른 한 채널은 옛날에 했는데 한 이 년, 삼 년 정도 했죠. 아직 일 년인데 이 년 되려면 아직 멀었나? 아무튼 저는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, 아직까지 하게 되는 계기가 그거예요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요. 아, 안티 분들 글 쓰시는 거 보면 웃기거든요. 처음에는 다른 아이돌들 악플들이 악플 다는 거 와 존나 웃기다 하면서 지 머리 통통 빈 거 여기서 티내네 하면서 그런 생각했거든요. 근데 막상 내가 유튜버가 돼서 유튜브를 영상을 찍고 나니까 아, 악플이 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했어요. 닥쳐. 꺼져라요. <laughs> 어, 저는 악플에 대해 이렇게 생각합니다. 관심 없어요. 관심이 없어서 안 보거든요, 저는. 저는 안 보는데 간을 보면 빡치거든요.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 하면서. 생긴 건, 생긴 거는 오징어 게임에, 오징어 게임 하다만 오징어 같이 생겨가지고 이 별명이 오징어. 그리고 또 안티들을 저는 이렇게 부르거든요. 오징어, 여드름 돼지, <laughs> 여드름 돼지 이렇게 부릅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민원이 들어왔는데 어떤 아저씨가 어, 쿵쿵댄다, 개 짖는 소리 난다, 온갖 말은 쥐어짜면서 민원 신고를 했는데 그냥 아저씨 돌아갔어요. 아저씨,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세요. 아니 진짜 시끄러운 거 보여줘봐? 진짜 시끄러운 게 뭔지 보여줘봐? 건방지게 아저씨 주제.